잽 스킬과 Impale 스킬, Fend 스킬, Poison Javelin, Plague Javelin 위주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시작 아이템이 바뀌었습니다. 게임 시작할 때 타운 포탈 책과 아이템 식별책 오백 개 꽉 채운 걸 주고요. 그 외에 스태미나 포션도 열 개씩 줍니다. 잽 스킬이 좀 변했습니다. 현재 여러 번 명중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한 명한테 여러 번 때린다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적을 랜덤 타겟팅해서 때린다는 소리입니다. 하나의 적에는 한 번만 때리죠. 스플래시 옵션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여기 있네. 악의 세력이라는 이름으로 스플래시 옵션이 적용됩니다. 이름 보시면 왼쪽에 스플래시라고 적혀있죠. 이 bow의 악의 세력 옵션을 추가해 놓은 건 적용은 안 됩니다. 순전히 킥신을 위해서예요. 곰두루나 킥신, 늑두루, 곰두루, 킥신을 위해서 추가해 둔 것 뿐이고 원거리 공격에는 스플래시 옵션이 전혀 적용이 안 되죠. 스플래시 데미지에는 모든 데미지는 절반으로 해서 들어갑니다. 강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정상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 타격 시 스킬 시전, 명중 시 스킬 시전 옵션은 절반 효과 없이 그냥 정상 적용이 됩니다. 체력 흡수, 마나 흡수 모두 적용이 되고 참에 있는 데미지 추가 옵션, 원소 데미지 추가 옵션까지 적용이 됩니다. 어차피 패치노트 파일에 자세한 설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오늘 영상은 그냥 어떤 효과다, 어떤 느낌이다 그걸 보는 정도로만 생각해 주세요. 듀얼에도 스플래시 옵션이 적용될 수는 있습니다. 참에도 적용은 되고요. 자, 스플래시 옵션 보러 가죠. 부채꼴 모양으로 바람이 나가는데 그게 다 스플래시 데미지입니다. 이렇게 아이템 이름에 스플래시라고 적혀있고 밑에 옵션은 악의 세력이라고 표기됩니다. 어, 바바리안이나 질딘 아니면 스딘 이런 캐릭터들한테는 굉장히 큰 버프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스플래시 옵션은 무기 데미지, 그러니까 표기 데미지의 절반입니다. 원소 데미지까지 모두 포함해서 절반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헬난이도에 갔을 경우 연타형 스킬이 아니면 효용성이 좀 낮아지죠. 악의 세력 옵션은 모두 검은색 아이템으로 나옵니다. 참에서도 나오는데 참은 거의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듀얼은 삼십 레벨 제한이 있고요. 스플래시 옵션의 참은 육십 레벨 제한이 있습니다. 보시기에 어떤가요? 스플래시 범위는 이 정도면 적당하지 않나요? 어, 바바리안이 Whirlwind 돌 때 그 범위의 한 절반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바바리안이, 바바리안 스킬 범위는 본인 원, 몸을 중심으로 원을 그리는 한 요 정도? 요 정도인데 스플래시 범위는 한 이 정도, 원뿔형으로 한 이 정도 되죠. 스플래시 데미지로 다 중독이 되죠. 대신 데미지는 절반만 들어갑니다. 액트 투 용병이랑 액트 파이브 용병이 간접 버프를 받았죠. 지금 스플래시 데미지 옵션 때문에. 특히 액트 투 용병이 기본 스킬로 잽을 날리는데 어, 지금 제가 본캐가 쓰는, 아마존이 쓰는 잽과 동일한 스킬입니다. 그래서 아마 써보시면 무척 셀 거예요. 제가 잽 스킬을 그래서 단일 타겟팅으로 안하고 멀티 타겟팅으로 바꿨습니다. 바바리안 휘린드에는 스플래시가 적용이 안됩니다. 그래서 바바리안 휘린드 데미지만 조금 높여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참 공간이 따로 분리됐죠, 이제. 이 밑에 네 줄만 참이 적용되는 공간입니다. 보시면 지금은 파란색으로 쓸 수 있게 돼 있는데 위로 올리면 빨간색이죠. 어, 인벤토리가 넓어졌다 해서 참 효과를 추가로 받을 수 있고 그렇진 않습니다. 골드 소지 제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만 골드 이상도 충분히 들 수 있고요. 도박할 때 좀 불편해서 그 부분을 손봤습니다. 그리고 바뀐 내용, 용병도 반지, 벨트, 링, 장갑, 신발을 낄 수 있죠. 죽기 전에 죽인다, 그런 느낌으로 키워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핸드에는 공격 속도 제한이 이제 없습니다. 무조건 가장 빠른 프레임으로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창마존 할 때 굳이 공격 속도 프레임 신경 쓰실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해요. 이 죽창은 여전히 공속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신다면 공속을 좀 올리셔야겠지만 제가 십이 렙 때 임펠 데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안다리엘이 한 방 아니면 두 방일 거라 생각해요. 이거는 제가 고칠 방법을 모르겠는데 도망가는 상대를 잡기가 좀 굉장히 까다롭죠. 명중이 무조건 명중이 아니라서 이거 아 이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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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고민했지만 사나이답게 도망쳤습니다. 임페일 찌르러 갑니다. 응! 응! 와우, 데미지! 모션 취하다가 싸대기 맞고 <laughs> 죽으면 어떡해요. 저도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 왠지 그런 그림이 너무 자연스럽게 머릿속에서 그려지거든요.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해봐야죠. 용병 데리고 가서 비벼보겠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창마존.
오, 팔 인방인데? 아니, 팔 인방인데? 잘 잡습니다. 오, 역시 템빨이다. 보석 데미지는 impale 데미지에서 퍼센트로 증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듀리엘이 한방 나지는 않을 것 같네요. 듀리엘 한 방에 죽이는 걸 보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용병이 듀리엘에서 몸빵만 좀 해주면 제가 impale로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원래 이렇게 아팠나 진짜? 이렇게 안 아팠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저는. 뭔가 이상합니다. Impale 몰빵을 해서 한번 죽창을 찔러보겠습니다. Impale 데미지 최대 구천까지 나옵니다. 들어가서 바로 포탈부터 엽니다. 가자! 어, 뭐야? 들어가자, 뭐야? 야, 잠깐만. 용병이 한 대도 못 버틴다고? 어? 플레이어스 이 맞, 일 맞는데? 아니, 사실 뭘, 뭘 입혀도 한 방일 것 같아요. 그냥 저도 한 방 찌르겠습니다, 그냥. 응기, 응기, 와. 찌를 시간이 안 됩니다. Poison Javelin으로 갑니다. 들어가서 포탈부터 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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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칙이지. 아, 이거 너무 반칙인데? 어떡하지? 와, 이거 깰 방법이 안 보입니다. 입구 컷을 저렇게 해버리면은 들어갈 방법이 없는데? 아니, 이십 레벨에 이게 맞나? 일단 들어가자마자 포탈 열고 A 누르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깨? 아, 설마 얘도 범위 공격 옵션이 생겼나? 얘한테도 스플래시 옵션이 생겼으면 그럴만 하거든요. 데미지가 백오십 퍼센트로 들어오는 거니까. 와, 무슨 javelin 또 이천 원이야. 수량 때문에. 와. 의지의 한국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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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gue Javelin 개쎄! 오! 한 대 버텼습니다. 좋아요, 일단. 희망이 보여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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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피 차냐? 깎이냐, 깎이냐? 깎였다, 깎였다. 최대한 피 깎은 상태로 집에 가죠. 여러분, 창마존 말고 독자벨마 하세요. 독자벨마. 개셉니다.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와. 일단 기분 나쁘니까 벌레 밟아서 터뜨리죠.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벌레 이거 밟으면 터집니다. 듀리엘을 새끼 못 치게 다 밟아 터뜨립니다. 얘네가 약하나? 한번 다시 삼원소 아마존을 가져다가 얘네가 약한 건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mpale 하나만 찍고 잽 몰빵합니다. 데미지가 낮진 않거든요? 액트 투가 센 건가? 액트 쓰리가 약하고? 근데 원래, 원래 그게 좀 있긴 하죠. 어, 액트 투가 좀 몇몇 캐릭터한테 좀 뭐랄까, 어, 카운터인 느낌이 있긴 해요, 원래. 전부터 그러긴 했어. 액트 진행 속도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 독자벨이랑. 원래 창마존이 팔다리가 잘린 친구였다면 지금은 다, 아, 팔만 잘린? 딱 그 정도로 버프를 한 것 같은데, Impale은 그대로 두더라도 잽과 펜드는 좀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아이디어 있으면 하나씩 뭐 지금 채팅으로 쳐주시거나 아니면 나중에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Come out, he's choking now. Everybody's choking now. The clock's run out. Time's up, over. Plow. Snap back to reality. Oh, there goes gravity. Oh, there goes gravity. Choke. He's so mad, but he won't give up. Daddies, he know he won't have it. He knows his whole back to these ropes. It don't matter. He's dope. He knows that, but he's broke. He's so stacked that he knows when he goes back to this mobile home. That's when it's back to the lab again, yo. It's